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지금 중학생은 학교에서 코딩 교육을 받고 있어요. 내년부터는 초등학생도 코딩 교육을 받습니다. 코딩 교육은 선생님이 별도 실습장에서 스케치나 엔트리, 아두이노 같은 여러가지 플랫폼이나 툴을 이용해서 교육을 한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코딩 교육을 하려고 할까요? 이게 다 스티브 잡스나 빌 게이츠나 오바마나 이런 사람들이 코딩 교육을 해야 된다고 하니까 우리나라에서 또 귀가 팔랑거려 가지고 하게 된 거죠. 그런데 코딩 교육을 한다는 것 자체는 좋아요. 소프트웨어를 배워야 된다는 것 자체도 좋고, 미국 최고 부자가 아마존 CEO죠. 지금 요즘 같은 산업구조에서 정말 드라마틱하게 부호가 되는 방법은 역시 IT 기술을 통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그동안 IT 강국이라는 그 이름에 엄청 취해 있었죠. 지금은 우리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조금씩 깨닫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아직 멀었어요. 우리나라는 IT 강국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IT 강국이 아니라 IT 인프라, 그 중에서도 하드웨어 강국에 가까워요. 인터넷선 되게 잘 깔려있고, 인터넷 속도 빠르고, LTE 빠르고, 그리고 휴대폰 하드웨어 잘 만들고. 그런데 세계는 어때요? 세계는 소프트웨어 강국이 되어서 IT 주도권을 쥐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사실은 이런 분야에서는 굉장히 뒤처져 있다고 봐도 됩니다. 삼성이 만드는 핸드폰 안에는 외국산 안드로이드가 들어가서 막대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 친구들은 소프트웨어만 잘 만들어 가지고 삼성이 재주를 부리는 동안에 가만히 앉아서 막대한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제서나마 소프트웨어에 관심을 갖는 게 아주 바람직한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코딩 교육은 제가 보기에는 틀렸어요. 왜냐하면 일단 기본적인 소프트웨어 개발 그리고 소프트웨어의 중요성에 대한 개념부터 틀린 것 같아요. 용어 정의부터 하고 갈게요. 코딩하고 프로그래밍은 다른 거예요. 두 개가 서로 개념이 다릅니다. 먼저 코딩은 언어나 툴의 최소 단위 토큰을 조합해서 작성을 하는 그런 행동을 뜻해요.
프로그래밍은 문제를 해석해서 알고리즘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능력을 뜻하죠. 그러니까 이 두 개가 좀 다릅니다. 코딩을 배운다는 것은 표현하는 방식을 배우는 것에 가깝기 때문에 큰 실효성이 없습니다. 진짜 현대 IT 사회에서 필요한 것은 현실의 다양한 문제들을 프로그램적 사고로 잘 풀어내서 어떻게 구현을 하는지에 있거든요. 지금 시도하려는 코딩 교육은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큰 실효성을 얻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아까 프로그래밍의 정의를 현실의 다양한 문제들을 해석해서 알고리즘을 만들어내는 거라고 했어요. 말이 알고리즘이지 알고리즘은 식이랑 가깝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를 해석해서 식을 만들어내는 게 바로 프로그래밍이라고 말을 할 수도 있어요. 정확히 수학이 가르치는 지점과 일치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수학을 통해서 프로그래밍적 사고를 이미 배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수학 교육을 더 빡시게 하거나 그렇게 하면 학생들이 싫어하겠지. 안 그래도 수학 싫어서 문과 선택하는 사람들 많은데, 그죠? 아무튼 지금 방식의 코딩 교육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실습을 하고 있는데 실습하면 물론 좋아요. 저희 때야 컴퓨터 실습하면 컴퓨터 교실 가서 피카츄 배구하거나 프린세스 메이커 하거나 심시티 하거나 이렇게 주로 1시간짜리 무료 PC방 같은 느낌으로 교육을 받았지만 지금은 전문적인 교육 도구까지 만들어서 코딩 교육을 하고 있는 판인데, 그런데 지금 스케치나 엔트리 이런 걸로 배우는 실습은 사실은 프로그래밍을 배운다기보다는 툴 사용법을 익히는 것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할 거면 차라리 수학이나 과학 과목 내에 넣어 가지고 교육을 시켰으면 좋겠어요. 평가도 지필식으로 쳐도 상관없어요. 그래도 알고리즘 생산 능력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프로그래밍을 할 때 이 길다란 카드에다가 구멍을 뚫어 가지고 그 구멍이 있냐 없냐를 판별해서 기계가 자동으로 돌아가게끔 프로그래밍을 했습니다. 그게 천공카드라는 건데, 그런 식으로 발전을 하다가 이제 종이에다가 0, 1, 0, 0, 1, 1, 0, 0 이렇게 적으면서 기계어 코딩을 하기 시작했죠. 그분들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지금보다 천재들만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었던 시절이었죠. 지금의 지필식 평가로는 프로그래밍적 사고를 더 기를 수도 없고 제대로 평가해내기도 어렵다. 지필식으로 시험 쳐도 됩니다. 그래도 알고리즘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올라가요. 종이로 공부해도 충분히 알고리즘 만드는 능력은 키울 수 있습니다. 전 차라리 공모전을 되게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프로그래밍은 결국에는 뭔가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행위거든요. 제품을 만들든지 소프트웨어를 만들든지. 그래서 이런 제품을 만들어내는 데에 집중을 하는 사회적 분위기가 형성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 제품을 만드는 데는 꼭 프로그래밍 능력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인문학이나 예술을 비롯해서 다양한 분야가 기술과 결합됐을 때 폭발적인 성공을 만들어내는 것을 우리는 그동안 봐왔잖아요. 차라리 그러한 부문을 길러줄 수 있는 다양한 공모전을 개최를 하는 게 어떨까. 미리부터 싹수가 있는 애를 뽑아내는 거죠. 어떤 걸 하고 싶은지는 알겠어요. 누구에게나 프로그래밍적 소양을 가르쳐서 모든 분야와 유기적인 결합을 이끌어내겠다는 게 코딩 교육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입장일 텐데, 지금처럼 하는 어설픈 코딩 교육은 그 툴, 그리고 그 툴이 만들어내는 아웃풋의 종속이 돼서 오히려 프로그램적 사고의 한계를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배우는 그 툴, 그 바운더리 내에서만 그 한계까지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안 배우는 것만 못할 수도 있습니다. 공모전 열어서 참가 연령도 좀 폭넓게 받고 분야도 되게 많이 만들어서 싹수 있는 개발자들, IT 사업가들을 미리 지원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필요한 개발 공간이나 개발 장비, 교육 인력 같은 것을 공공에서 제공하는 게, 우리나라는 어차피 사교육이에요. 문제은행식 테스트고 좁은 땅덩어리에서 빠르게 학생들의 실력과 능력을 줄 세우려면 지금처럼 평가식 교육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쁜 게 아니에요. 주입식 교육만큼 빠르고 냉정하게 인재들을 가려내는 방법이 또 없어요. 일반 교육을 통해서 일반적으로 똑똑한 인재들은 그렇게 추려내고 그 외의 부분은 학교 밖에서 지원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랑 사업을 성공시키는 거랑 제품을 예쁘게 만드는 거랑 이런 능력들은 일반적인 정규 교육 과정의 능력하고는 사실은 별개잖아요. 정규 교육 외적인 부분은 공공교육 밖에서 해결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교육의 부문으로 이걸 다 가지고 오려는 것이 에러예요. 안 그래도 애들 힘든데 코딩까지 가르쳐서 뭘 어쩌겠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차라리 체육 시간을 더 늘려줘서 축구라도 한번 더 하게 하든가. 정 IT를 지원하려면 이런 싹수 있는 인재들을 미리부터 뽑아가지고 공모전이나 여러 가지 방식으로 뽑아가지고 incubating을 잘하는 게 오히려 더 실효성 있는 방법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잘못하다가는 엄청 돌아갈 수가 있어요. 어중간하게 코딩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나중에 전체적인 생산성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코딩 교육에 쓰이는 엔트리하고 스케치는 앞으로 차차 리뷰를 하면서 어떤 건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도 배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